이번에 후쿠시마 괴담은 민주당과 진보당, 통진당 세력 그쪽이나 경기동부나 민주당이 거기서 거기다. 그거를 증명하는 아주 결정적인 사건입니다. 이 광우병 같은 경우에 있잖아요. 광우병 같은 경우에서 그 제가 그래요. 뭐 엔엘과 피디 어쩌고 저쩌고 하잖아요. 피디나 엔엘이나도 똑같은 거다. 그러니까 제가 얘기를 하는 거에서 뭐 엔엘, 엔엘과 피디 뭐 진중권과 뭐 어? 이석기를 자꾸 구분을 하려고 뭐 기타 등등이나 뭐 기타 등등 하는데 요새 기, 이, 진중권 선생이 후쿠시마 오염수 이 처리수 이거에 대해서는 입장 어때요? 요새 보니까 내가 제가 역시 피디 새끼들도 그렇지라고 하던데 진중권 선생은 어떤지 모르겠네. 난 요번에 후쿠시마 이 오염수 가지고 선동을 하는 게 그게 딱 그냥 주사파나 주사파가 아니라고 주장을 하는 진보 새끼들이나 반일, 아니 반일에 환장을 해서 과학과 이성을 팔아먹는 놈들은 그건 다 주사파인 거예요. 근데 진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분명히 저한테 따질 거예요. 나는 주체사상 조직에 가담한 적도 없고 주체사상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지고 있는 인간이고, 그런데 너는 왜 나를 주체사상파로 하냐고 하느냐, 너는 나를 매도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겠는데, 이 미친 것들아, 반일 선동이 반일 선동이 무지성 반일 선동에 휩쓸리는 게 그게 주체사상 영향권 안에 니네가 있다는 얘기라고. 그거를 이해를 못하겠니? 니네 태평양에 해류라는 거 있잖아요. 해류라는 게 이렇게 어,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이게 지구가 자전을 하고 하면 바람 일방 한쪽 방향으로 불고 표층해수라는 게 지구의 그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 가지고 이렇게 계속 계속 흐르고 있는 그거 과학 시간에 안 배우냐? 그거 이렇게 표, 표층해수 흐르는 거 보고 이렇게 보면은 거기 후쿠시마에서 이렇게 버리면은 우리나라 이게 우리나라 바다에 안 들어오는 거, 그걸 니네 씨발 과학 시간에 안 배웠니? 안 배웠냐고. <laughs> 그리고 태평양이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도 안 배웠니? 거기 해저, 해저, 마리아나 해구 이런 데 해저 거의 만 미터 내, 내려가잖아. 그리고 그게 얼마나 면적하고 기타 등등 하면 후쿠시마 오염수가 되면 얼마나 희석이 되겠니? 니네 그런 거 다 전혀 그런 거에 대한 기본적인 과학적인 얘기도 다 무시하고 무조건 반일선동을 하고. 제가 바-, 말씀드리지만 이런 말도 안 되는 기본적인 상식에서도 벗어난 선동에 휘둘린다는 것 자체, 이게 주사파의 자장 안에 대한민국 좌파 엔엘이건 피디건 정의당이건 응? 뭐건 간에 다 그 엔엘 자장 안에 있는 거다. 주체사, 주체사상 자장 안에 있는 거라는 거예요. 그게 그, 이런 소리 듣기 싫으면 내가 극우 새끼가 매도한다 이런 얘기를 하지 말고 니네가 과학적인 생각을 해. 이 빠가가사리 같은 것들아.